안녕하세요. 네, 이십 년간 삼만 오천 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자궁의 안쪽을 감싸고 있는 부드러운 점막 조직을 자궁내막이라고 하는데요. 겉을 감싸고 있는 근육과는 다르게 증식이 되는 두꺼워짐, 그리고 출혈이 되는 탈락을 반복하는 곳이죠. 이 자궁내막은 수정란이 착상을 하는 곳이라서 임신 가능성이 높은 배란기까지는 점점 점점 두꺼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배란 이후에는 부풀어 올랐다가 임신이 되지 않으면 무너져 내리면서 출혈을 일으키는데요. 이게 바로 생리혈이죠. 이 자궁 내막이 건강한지 가늠하는 척도 중 하나가 바로 그 두께인데요. 너무 얇아도 문제가 되지만 두꺼운 것 또한 문제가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정상적인 자궁내막 두께 기준하고요, 그리고 너무 두꺼워졌을 때 그렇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막 두께는 질식 초음파 혹은 항문 초음파로 측정을 해요. 내막의 두께 자체가 생리 주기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자, 정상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가임기 여성인 경우에는 배란 시기는 칠에서 십일 밀리미터 사이, 배란 후에서 생리 직전까지는 칠에서 십육 밀리미터 사이, 생리 중에는 이에서 사 밀리미터, 생리가 끝난 직후에는 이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폐경 후에 여성의 정상 범위는 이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게 자궁질환 때문에 내막이 두꺼워져 있는지 확인할 때는 생리 직후에 검사해 보는 게 좋아요. 자, 질환이 있을 때는 생리 직후에도 보통 육 밀리미터 이상으로 두꺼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임신이 잘 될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배란 시기를 기준으로 보는 게 좋은데요. 배란 시기에 십육 밀리미터 이상으로 내막이 너무 두껍거나 혹은 육 밀리미터 이하로 얇다면 착상이 어려워집니다. 내막 조직의 두께 여부는요, 여성 호르몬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은 자궁 내막을 두껍게 만들어주고요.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은 자궁 내막이 탈락해서 생리가 시작되게 만들어주는데요. 이 주기에 따라서 정상 범위의 내막 두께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순조롭다는 뜻이고요. 너무 두꺼워지는 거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불균형하다는 거죠. 호르몬의 불균형이 자궁 질환에 의한 것일 수도 있고 단순히 일시적인 호르몬 불균형에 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궁 내막 두꺼워짐을 유발하는 자궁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궁내막 증식증인데요. 내막이 전체적으로 두꺼워지는 질환입니다. 사십 대에 가장 잘 발생을 하고요. 좀 비만한 분 혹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앓는 여성에게 잘 발생하는데요. 몇 달 동안 생리가 없다가 갑자기 쏟아지듯이 과다 출혈이 나타나서 오랫동안 멈추질 않는 증상이 잘 나타나요. 비정형세포를 가진 자궁내막 증식증은 나중에 자궁내막암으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자궁내막암이 있는데요. 폐경 후에 자궁내막 두께가 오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혹은 또 출혈이 생긴다면 이 자궁내막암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초음파로 내막 검사를 해보셔야 합니다. 자, 세 번째로 자궁내막 용종, 보통 폴립이라고 하죠. 자궁내막 조직 일부가 계속 증식해서 덩어리를 이루는 질환인데요. 흔히 생길 수 있는 양성 질환입니다. 이 무증상의 경우도 있지만 용종의 수가 많으면요, 이제 생리 전후에 갈색의 부정출혈이 생기게 되고요. 또는 뭐 생리양 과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내막이 부분적으로 두꺼워지는 거이긴 하지만 이제 그 수가 너무 많아서 내막의 상당 부분을 덮어버리면 자궁 내막 전체가 두꺼워지기도 해요. 네, 지금까지는 이제 자궁 질환으로 인한 자궁 내막이 이제 두꺼워지는 것들 알아봤는데요. 그 외에 검사상 정상인데 이제 자궁 질환은 없지만 자궁 내막이 두꺼워지는 원인들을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일시적인 호르몬 불균형이 원인일 수 있어요. 스트레스나 과로, 수면 부족 등 상황에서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서 생리가 불규칙해지거나 무월경 증상이 오면 이제 내막이 두꺼워질 수 있고요. 대개 이런 뭐 상황이 해결되면 그때부터 이제 생리가 다시 나오면 이제 정상으로 복귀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원인으로는 체중의 증가인데요. 체중이 급격히 늘면서 몸의 지방세포가 늘어나고 이 때문에 체내 에스트로겐 농도가 올라가면서 내막이 기준 이상으로 두껍게 자랄 수 있습니다. 살이 찌고 나서 생리양이 늘었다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예요. 체중 증가 후에 생리양 과다가 계속 이어지는 분들은 자궁내막 증식증 등의 위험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꾸준한 검사와 체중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인으로는 호르몬제 복용이 원인이 있는데요. 유방암 수술 이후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복용하는 타목시펜이라는 약이 있죠. 이 타목시펜은 자궁내막을 두껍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 타목시펜 복용 기간이 기존 최대 오 년에서 이제 십 년으로 늘어나면서 이제 내막이 두꺼워지는 분들이 더욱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자궁 내막이 이제 두꺼워졌을 때 어떤 질환들이 생기는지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네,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